이재명 대통령이 십이 삼 내란 사태 일주기를 맞아 십이월 삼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정할 것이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삼 일 오전 대통령실에서 발표한 대국민 특별 성명을 통해 이같이 말했는데요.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국민주권정부는 우리 국민의 위대한 용기와 행동을 기리기 위해 십이월 삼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지정할 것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 당시 월동복장도 제대로 갖추지 않은 채 민의의 전당으로 달려나온 대한 국민들을 치하하는 취지의 이번 발언. 십이월 삼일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국민과 함께 빛의 혁명을 반드시 완수할
그동안 여당 일각에서 이런 주장이 나왔으나 대통령실은 논의된 바 없다는 입장을 밝혀왔기에 더 뜻밖인데요. 이어 이 대통령은 법정 공휴일로 지정하고 싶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국민주권이 진정으로 실현된 날로 기념일로 정하고 법정 공휴일로 정해서 우리 국민들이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쯤은 생활 속에서 이 날을 회상하고 또 다짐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노벨 평화상을 수상해야 한다는 뜻도 피력했습니다. 대통령은 세계사에 유례없는 민주주의의 위기를 평화적인 방식으로 극복해낸 대한민국이야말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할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확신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담화에서 이 대통령의 내란 청산 의지도 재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대통령은 빛의 혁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면서 친위 쿠데타 가담자들에 대한 엄정한 처벌은 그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세계사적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빛의 혁명을 통해 보여주신 그 빛나는 모범은 세계 민주주의의 새로운 표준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례 없는